차량용 고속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홈플래닛 PD 3.0 48W 2포트 차량용 시거잭 고속 충전기 플러스 C to C 충전 케이블 세트는 당신의 차량 충전 환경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PD 3.0을 지원하여 압도적인 충전 속도를 자랑합니다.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짧은 운전 시간에도 배터리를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. 특히 USB-A와 USB-C 포트가 있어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고속 충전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디자인 또한 차량 내부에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기본으로 제공되는 C to C 충전 케이블은 튼튼하고 꼬임이 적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충전기를 넘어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해주는 스마트한 아이템으로 느린 충전 속도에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